마지막 문제 봐보겠습니다.
네. 네, 박상학 대표에 대한 민주당의 태도. 박상학 대표가 누구냐면 이제 어, 대북에 북한에 전단을 보내는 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자유북한운동연합이라고 어떤 대북 전단 살포하는 단체이죠.
네.
네.
탈북자 출신이시고요.
음.
오랫동안 해서 제가 예전에 통일부를 출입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을 개인적으로도 아는데 이분이 목소리가 굉장히 카랑카랑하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국감 증인으로 나온 것 같은데 어, 민주당 의원이 질문을 했는데 여러 가지 좀 본인의 입장을 했어요.
예.
모함하지 마라.
예.
그 다음에 여기가 북한 최고인민회의냐 이런 쪽으로 뭐 강하게 어떻게 보면 항변을 했는데 이거 관련해서 민주당의 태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음.
첫 번째는 민주당 적절한 문제를 지목했다. 아니다. 과한 지적으로 인해서 월권을 했고 박상학 대표가 모욕하지 마라. 여기가 북한 최고인민회의냐 이렇게 항변한 건 맞다. 요 민주당의 어떤 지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어, 한번 물어봅니다.
아, 이건 정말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은데.
어렵죠.
예.
이거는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 이거 제 생각을 <laughs> 할지 아니면 질문을 <laughs> 맞춰야 될지.
네.
아, 제 생각. 이럴 때는 반반.
네.
<laughs>
<laughs> 결과 한번 봐볼까요? 아, 아직, 아직 시작이 있군요.
아직 좀 시간이 걸리죠?
예, 조금 더 하고.
아, 이게 보면 지금 북한이 보면 우크라이나에 파병하는 것도 있고 무인기 관련해 가지고
예. 아, 무인기는 자작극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자작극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무인기인데 백령도에서 가서 가는데 전단을 이만큼 가져가서 뿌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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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유용화 의원이 말씀하신 내용이 어느 정도 좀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 전단통도 몇백 그램이 될 텐데 이 무인기가 드론이 이것을 싣고 이게 왕복하면 사백삼십 킬로미터거든요.
어. 음. 그럼요.
그게 쉽지 않은 기술이에요. 그렇게 한다면 진짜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국군에 정말 드론 기술이 굉장히 발달, 발전한 거고요.
음.
그래서 어, 저는 뭐 유용원 교수가 말씀하듯이 저는 좀 자작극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심증은 거기에 좀 더 실려 있어요.
음.
예, 그렇습니다. 이거 마무리가 됐나요? 시간 마무리 하시죠? 카운트 중인가요?
카운트 중이에요?
아, 카운트.
아, 여기 확실히 뭔가 아시군요.
예.
마지막이라 이제 두둥둥 <laughs> 해가지고.
네.
오, 사, 삼, 이, 일!
예, 한번 결과 보겠습니다. 오, 거의 비슷하시네. 그러니까 이건 약간 좀 애매한 문제였어요.
아, 육 대 사네요. 육 대 사.
육 대 사인데 적절한 문제 지목 오십팔 점 일 퍼센트, 과한 지적으로 인한 월권이다 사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서-, 성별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남성분들이 조금 더 적절한 문제 지목이라고 짚어주신 것 같고 여성분들은 반반.
음.
세대별 보겠습니다.
세대별로 보면 십 대가 육십칠 퍼센트가 적절한 문제 지적이라고 하는데 좀 특이한 게 삼십 대 같은 경우는 과한 지적으로 인한 월권이다 그 생각하는 분이 많고 오십 대, 육십 대도 그 정도 생각하시네요.
음, 음, 음. 네, 사십 대는 거의 팔 대 이 가깝고요.
음, 어.
예, 어떻게 마-, 잘 맞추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동의율 퀴즈는 뭐 퀴즈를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동의율을 얼마만큼 동의하느냐를 맞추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